잠시만. 젓가락.
맛있는 냄새나!
크레이피쉬 라면 표시를 위해서 어, 더듬이
언니 다 생겼어? 언니 다 생겼어?
크레이피쉬
누나 안 하는데?
왜?
찌개빨 들어간 거.
다 생겼니?
아, 그렇게 가져야 돼?
뭐 먹을래.
앞접시가
먹을래.
뭐 몰라?
아니 매워. 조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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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
누나한테 달라.
나 내 것도 조금만. 조금만? 알았어. 나 조금만 먹게.
아니, 소야.
물을 와작해.
아, 물.
포도 자꾸 먹을 건데. 포도.
아, 머리 묶어야겠다.
아,
포도 먹어야 돼.
어, 포도 이따가 먹고 줄게.
나 조금만 먹을 거라고.
아, 기다려봐. 누나 머리끈부터 찾고.
아,
음, 머리 끝. 안 돼.
크레이피쉬 라면 신라면 두 개.
음, 이거는 다행이다. 이거는 내 거다.
이게 버섯 조금 넣고 후추.
오늘 나도 시게. 나도 시게.
알겠어, 기다려봐.
구독자 몇 명인지 궁금하다.
서우야, 나와봐. 아니, 누나 해줄게, 누나 해줄게.
나 먹고야 조금.
나 머리 좀 묶고.
어, 빨리 먹고. 영상에서 왜 머리로 묶어? 아, 이상하네.
뭐가 이상해?
여기.
이게 뭐지?
아빠의 영상 먹방이라고 먹방. 먹방 영상.
응, 그거랑 내가 머리 묶는 거랑 대체
상관없지.
네?
네.
냄비가 없어서 내용이 안 되네.
네?
그렇게 많이 먹는다고? 먹어봐.
탈락하고 있어.
됐다. 햄빵.
너무 뜨거워.
뜨겁지, 그럼 방금 전인데. 김에 밥 싸먹. 다리빨이 몇 개 안 들어가서 그런지 시원한 맛은 크게 안 느껴진다.
잘 아까워. 시계.
어때? 맵긴 매워. 응?
오늘 나 이거 왼쪽 하나만.
자, 마셔.
음, 그래 일반 신라면보다는 낫다.
같이 먹을래.
<clears throat> 아니, 보통 대게 라면이나 랍스타 라면
계속 먹을 거야? 젓가락 가져와.
언니 하나 먹었어.
뭐 이게 먹는 이유가 게향과 함께 시원함이자.
여기. 여기 있잖아. 어딨어 젓가락?
왜요?
아, 음. 그 맛은 있어.
꼬마 싫어, 노마 싫어, 노마 싫어, 꼬마 싫어. 나와 나왔다.
아,
자, 서인이 왜? 언니 이거 먹.
시계. 아니 나 이거 매워.
서인이 이거 먹을 거야?
아니 매워.
응? 나와. 언니 의자 땡겨올 거야. 안 서.
너 갈래?
천천히 먹어. 안 뺏어 먹어.
갈래. 이제 세상을 내가 죽는다. 응? 오늘 사탕 못 봤죠? 네, 사탕 못 봤죠?
아, 못 봤는데.
나도 잘 먹었어. <clears throat> 음.
따뜻한 언니 사탕물.
나도 좀 먹자. <laughs>
접시를 한 개 더 가와 먹으려면.
저 치울까봐.
언니 사탕물 봤죠?
거기 열어.
음? 더 가와서 먹으면 되지. 냄비는 라면은 양은 냄비지.
음. 끄고 와. <laughs>
끄고 와서 먹어. 뜨거우니까.
아, 좀만.
끄고 와서 먹으라고.
물 좀 뜨거워.
네.
어, 어, 여보, 내가 뜨거워야 되네.
실망.
아, 아, 어,
<coughs>
아, 누나, 나 지금
저거 그거 그거 아이가?
다 해놓고.
어.
가자.
가자고.
내가 그럼 빨리 끄고 오겠다.
응? 어딨어 또?
그냥 가서 끄고 오라고. 뭐 하는데? 아니 금방 올라가는 것 같다고 그걸 아, 아 하고 있노? 안 서워. 뭐 어디 뭐 십몇 층 올라가나?
없어졌어. 계속 나타나, 계속 나타나는데.
꺼내놔. 눌려서 그렇잖아.
아빠 이거 좀 덜어줘.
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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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엄마 도와줘. 비, 비.
끄고 와. 음, 뭐, 못 끈다 하고 있네. 서윤이 내려와. 올라가지 마.
아니. 아빠 내가 먹었어.
음, 잘했어.
아빠 나 이거 매워.
어. 서윤이 김에밥 싸줄까?
아니, 싫어.
음.
그러면 안 물 거야.
나 배고파서.
앉아, 저기 끌고 가서.
먹을 거야.
음.
나 밥 그냥 먹을 거야.
니 장난감은 끌 줄도 모르나.
응.
나 밥 그냥 먹을 거야.
아,
그럼 건전지 배터리가 다 돼야지.
아빠 밥 줘. 밥.
아,
진짜.
아빠 밥 줘. 아빠 밥 주는 거?
알았어. 바꿔라. 얼마 이다 다리 한, 아까 한 개 먹고 두 개, 세 개, 좀 작은 거라서 그렇지. 네 개, 다섯 개.
아빠.
알았어. 몸통 큰 것도 한 개, 여섯 개.
아빠 밥 줘.
알았다고.
여기.
일곱 개. 일곱 개더라고. 그렇게 맛이 안 나면 이상하니까 시원한 맛은 있는데
님. 밥이야. 아야.
조금 해서 그런가 좀 덜 올라왔다.
네.
시원한 맛이. 어, 옆에 찍는다고 한 개도 안 뜨자.
진짜.
아, 다 먹달라면. 아우.
뜯어, 뜯어, 뜯어. 뜯어, 뜯어. 아. 아야. 카버. 그래서 다다. 그래서 카버.
아이, 그냥.
나 가봐. 응. 나 밥 내 건데.
뜨거우니까 좀 식으면 먹자.
응.
아. 와, 덥다.
마, 내가 포크 가져올게.
밥을 말았어. 밥을 말았어. 서윤이 그거 앉아.
여기 이제 없잖아. 여기 이제 있잖아. 누가 붙이고.
가는 거야.
잘 먹습니다.
밥 말은 건 안 먹나?
응.
아, 배불러.
아, 그럼 제일 많이 말았네.
아빠, 다 맛있어?
아,
아빠, 라면 안 매워?
맛있는데?
맞죠?
응.
나는, 나는 매워.
음, 니 아직 어리잖아.
아니, 밥이야. 아빠, 내가 소에서 먹을 거야.
와, 덥다. 내 몸에 막 맞는 게야. 땀 나는 몸보신.
아빠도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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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게!
여기 와서 뭐.
이제 내 자식 같을 것 같아.
그냥 서 있어 뭐. 그러니까 크레이피쉬 라면까지 클리어.
아빠 하나만. 뭐, 이렇게 붙이는.
김치. 와, 덥다.
더워? 더워?
음.
나도 더워.
잘 먹었어요.
나도, 나도 찍을래.
저거는.
더 찍을래.